안녕하십니까 제자 여러분, 이재훈 선생입니다. 십이 강에서 다시 뵙습니다. 오늘은요 디이, 접두어 디이를 배우는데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왜냐하면은 이 디라는 접두어는요 학생들이 아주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그저 down의 의미, 이것 하나로 모든 <laughs> 접두어 de의 의미를 해결하려 하는 아주 나쁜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이는 그래서 다른 어떤 그런 어근은 취급하지 않고 디이의 뜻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다루어지는 단어만 하더라도 굉장히 그 숫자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어근 하나를 뽑아내서 어근 강의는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디이는 아주 중요한 접두어입니다. 자, 그럼 한번 디이 가장 기본적인 의미가 되는 down 부터 한번 보시죠. 당연히 디이는 down입니다. 아래로 아래. 바로 내려오시죠. degrade, upgrade의 반대죠. grade, 등급을 낮추다. 즉 지위를 낮추다, 강등하다. 이게 바로 degrade가 됩니다. 밑에 일 번에 해당되는 예문이 여기 있습니다. decrease, down, 줄다, 감소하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depose, pose는 말씀드렸듯 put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impose, impose, 어디 어디 위에 놓다 두다. 이때 im은 on의 의미를 가졌다. 그래서 세금 따위를 부과하다가 impose였다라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depose는요 말 그대로 높은 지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게 하다, 즉 물러나게 하다가 depose가 됩니다. despise, 에스피라는 것은요 보다의 의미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spectacle 하다면 참 볼만하다, 이 장관을 spectacle이라고 하고요. 얼마나 훌륭한지 다시 보다, 이게 respect가 되고 안에 뭐가 있는지 들여다보다, 이게 inspect, 조사하다가 또 inspect가 된다라는 것을 아시면 despise가 아래로 내려다보다, 즉 경멸하다의 의미가 된다라는 것. 말 그대로 despise는요 동의어 시험이에요. look 보단데 down, 아래로 내려다본다. look down on. 어차피 내려다보면 그 사람 위통이 보이니까 이게, 이게 사람을 내려다봐. 그럼 여기가 on이잖아요. 그러니까 look down on이 바로 despise가 됩니다. 그렇죠?
Delineate, 이걸 분석해 볼까요? de 다음에 보이는 라인이 보십니까? 라인, 라인, 선, 줄이죠. 앞에 de가 붙고요. 라인이 있고 뒤에 동사 접미어 ate가 붙으면 발음할 때 조심하세요. delineate가 아니라 delineate 이렇게 또 발음이 됩니다. 말 그대로 밑으로 이 줄을 대서 그리다, 윤곽을 그리다라는 뜻도 있고 또 묘사, 서술하다의 의미도 있습니다. Describe, 우리가 글을 쓸 때 이렇게 쭉쭉쭉 내려 쓰죠. 묘사하다, 기술하다, 이게 또 describe입니다. 결국 delineate와 describe는 동의어적 또 관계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가 다 알고 있는 de가 가지고 있는 down의 의미입니다. 이제 잘 보십시오. 자, 그 다음 아, bad. 당연히 de는 긍정성이냐 부정성이냐 따지면 이 부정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deceive가 있죠. deceive는 take의 의미다. 그래서 이 deceive만 가지고도 우리가 엄청나게 강의를 많이 합니다. 이 어근 deceive, receive, deceive, 또 뭐, 어? 또 conceive 해가지고요. 굉장히 많이 우리가 이제 deceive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어찌됐든 여기에선 어, take 자체가 이 속이다의 의미가 있다는 거. 뒤에 in과 결합이 됐을 때 take in 하면은 속이다의 의미로 쓰인다라는 것은 굉장히 여러분 중요한 것이고 또 많이 알고 계시죠? deceive가 take in의 동의어로 시험에 나온 것은 정말이지 뭐 엄청 많이, 지겨울 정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 우리가 이제 공무원이나 편입 준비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deceive의 동의어가 take in이다라는 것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아, 시작하신 지 아마 한 달도 안 되신 분들일 것이다 라고 생각할 만큼 deceive와 take in은 굉장히 중요한 동의어적 관계에 있는 표현들입니다. 꼭 알고 계십시오. take 자체가 아, 속이다의 뜻이 있습니다. in과 결합이 됐을 때 deceive. 그래서 이거 한번 내려와 보시죠. 부정적 의미. demerit. merit은 이제 장점 아니겠습니까? demerit. 잘못, 과실, 단점, 결점. defect. 잘 못 만들어졌다. 역시 어, demerit의 동의어적 의미죠. 결점, 단점이라는 뜻도 있고 제대로 만들어지지 못했다 해서 부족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fact라는 것은요, 선생님하고 이제 요것만 가지고도 삼 박 사 일입니다. fact나 effect는요, 여러분들이 이 make의 의미로 공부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어, 또 이게 fict도 마찬가지예요. fict.
Fict, fact, fact는요 다 make입니다. Fiction 하면 우리가 만들어진 이야기, fiction, 소설 같은 것을 fiction이라고 하죠. 여기에서 또 나온 중요한 형용사가 fictitious라고 배워요. 이게 이제 허구에 꾸며진 어? 이런 뜻. 또 여러분 바깥으로 만들어져 나온 것 이엑스에다가 fact가 돼서 나중에 이엑스가 이에프가 돼서 이 effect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결과 영향, 바깥으로 만들어져 나온 결과 영향이 effect고요. 또 강하게 만들어내다 어떤 영향성을, 그래서 affect는 어디에 영향을 주다 란 뜻 있다라는 것도 배우게 되고, fact라는 건 유명하죠. factory, 이 뭔가를 만들어내는 공장이 바로 factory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fact라는 요걸 make의 의미로 공부하시게 되는데, defect라는 것은 이 부정적으로, 즉 덜 만들어졌다 해서 결점, 사람이 너 우리 덜만 덜 떨어졌어 임마. 어? 결점, 단점, 또 부족, 또 deride, 요게 알아이디라는 것이 웃는다의 계통이다라는 것은 참 우스꽝스러운, 어? 이게 ridiculous라는 형용사, 모르면 간첩. 알아이디라는 것이 이 웃음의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웃음인데 부정적인 웃음이다. 그 deride가 말 그래서 비웃다, 조소, 조롱하다. 여러분들은 laugh at 이라는 요 또 표현을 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죠? 자, delude, 엘유디라는 것도 우리가 삼 박 사 일로 배웁니다. 역시 delude, 속이다. 또 defraud, 이게 사기치다예요. 그러니까 delude, defraud, defraud, deceive 이 자체가 다 동의어적 관계를 형성합니다. 그러니까 디이에 굉장히 어떻다? 그렇습니다. 이 부정적 의미가 있다라는 거 꼭 같이 알고 계시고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느껴지시죠? 그 다음 이 clearly의 뜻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디이라는 것은 사실 down이죠. 여기에서 사실 파생돼 나온 건데 보세요. 옛날에 이휘재라는 그 개그맨이 있었습니다. 이휘재라는 개그맨이 한때 뭘로 유명했냐면 어떤 갈등되는 상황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뭐 어? 돈은 많은데 어, 마음씨가 사악한 여자를 만나느냐, 돈은 없지만 착한 여자를 만나느냐. 그 결심을 못하다가 그래 결심했어. 이렇게 단호하게 딱 이끄 딱, 에? 딱, 슉. 그 선생님이 이제 손으로라도 보여주는 탁 밑으로, 에? 단호 서, 선생님 손이야 이게 팍 그래 결심했어. 이런 분명한 단호성을 나타내는 게 또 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declare 보이시죠? 어, 여기부터 보시죠. 어. 이 define, 이 fine이라는 것은 fin이 limit, 한계의 뜻을 가지고 있다는 어근이다라는 걸 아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finish 하면은 뭔가가 끝나다가 finish잖아요. 어떤 한계가 어, 되다, 끝이 나다. 이게 바로 어, 저기 그 finish라는 동사입니다. 끝마치다.
그래서 define이라는 것은 어떤 한계를 분명히 내리다. 그렇죠? 한계를 분명히 내리다. 그래서 모호했던 어떤 그런 그 용어를, 어떤 개념을 정의 내리다 할 때가 define이죠. 말의 뜻을 명확하게 하다. 이게 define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definition이라는 definition 있죠? 이게 바로 뭐다? 정의. 정의를 내린다 할 때 이 정의가 바로 이 definition입니다. 오케이? 자, 보시면 밑에 한번 내려가 보시죠. declare, clare는요, clear 아시죠? clear. 여기다 쓸까? clear, clear, clear. 아주 명확한, 깨끗한 아니에요? 얘와 얘는, 얘와 얘는 같은 놈입니다. 이제 엄마 뱃속이 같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declare 하면 아주 명확하게 깨끗하게 하다, 선언하다, 단언하다가 declare가 되고요. decide와 determine은 당연히 동의어죠. 이건 잘라내다. 단호히 어떤 갈등의 어떤 그런 분쟁 요소, 갈등거리를 잘라내다. decide. termin, 이거 터미널 아시죠? 터미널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버스 같은 건 종점을 말하고요. 형용사로 쓰면 이게 터미널은 말기의, 종점의. 그래서 병이 터미널하다라는 것은 말기다. 그래서 이제 예, 어떻게 이제 더 이상 회복될 수 없는 그런 병의 상태에 있는 것을 터미널 한다 그럽니다. 터미널, 말기의. 자, 그래서 determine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명확하게 끝을 내리다. 끝, 명확하게 어떤 결정을 내리다. 이게 determine이 됩니다. 그래서 decide, determine 이것이 다 뭐다? 그렇습니다. 이 결심하다의 뜻, 결정하다의 뜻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자, 지우 한번 지우고요. 에, 그다음에 from의 뜻이 있습니다. 참 다양하죠. de는요. 여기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쌤이 좀 밑으로 내릴게요. 아, 아직 아직 내릴 때가 아니구나. 아직 아직 안 내리고요. 어, 보시면 어, decode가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진짜 중요한 이 부분입니다. 코드라는 것은요, 암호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암호. 여기에 나오는 cipher 있죠. 이것도 암호입니다. 아, 사, 이 코드나 아, 이 코드나 이 cipher는 암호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풀어 헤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해방시킨다, 또 뭐 해독한다, 아니면은 뭐 엄마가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고 오면 엄마가 그 저기 뭐예요? 냉동실에서 어 그 뭐 어? 생선 어? 어, 뭐 맛있죠? 생선을 끄집어내서 그거를 전자레인지에 해동시켜 주죠. 그 해동시키다가 여기 조금 보이나요? Defrost입니다. 어차피 내려서 보게 되겠습니다만 한자로 해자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de입니다. 아, 쌤이 한자를 잘 알지만 여러분들이 한글 세대이기 때문에 굳이 뭐 쓰진 않겠습니다. 응? 음. 써요? 해자. 이, 이 해자를. 아, 이거 무슨 체냐고요? 이게 팔동순체라고 해가지고 배운 사람만 알아보는 체입니다. 어? 자, 그래서 농담이고요. 자, 그래서 이 해독하다, 이 decipher인데요. 일단은 이게 이제 어, 화면이 왔다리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어, 디이에 이 from의 뜻이 있다. 굳이 이제 쓰자니 from이지만 이 해자입니다. 해방, 해체, 해동, 해독할 때. 그리고 디는요, 대표적인 파괴의 접두입니다. Away off. 아주 그냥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deluge가 있는데요. 엘유라는 것은 물을 뜻합니다. 물. 엘유, 엘에이, 어? 이런 건 물을 뜻해요. 그래서 에이비 날려버리는 건데요. 물로 날려버리는 ablution은요, 우리가 목욕 재개한다 할 때, 세정식 한다 할 때 ablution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엘에이가 또 물. 자, 보세요. 여러분, 어, 집에 물이 제일 많은 곳이 어디야? 화장실이죠. lavatory. 이게 바로 화장실입니다. 여러분, 일, 일, 일하다가 뭐예요? labor. 이건 일하다잖아요. laboratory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건 일을 하는 연구소, 어? 어, 실험실, 어? lavatory. 이건 물이 많은, 그렇지, 어, 화장실. 또 할까? 동네에서 물이 제일 많은 곳은 어디에? 엘에이 써놓고 laundry. 이게 어디다? 세탁소. 그렇죠? 옛날에 이제 배가 물로 나아가는, 진수시키다. 이걸 launch라고 하죠. 그런데 현대 영어에서 어, launch는요, 진수시키다는 뜻도 있지만 뭔가 일을 시작한다 할 때 start의 의미로, start의 의미로 launch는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엘에이엘유가 예, 물에, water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 좀 이해하시겠지요? 자, 그러면 싹 지우고, 어, 그래서 어, deluge 하면요, 파괴하는데 물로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로 완전히 씻어버리다. 대홍수, 폭우를 우리가 deluge라 그러죠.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어, 칸을 내릴 건데요. 어, 아까 어, from 분리, 제거, away off의 의미 있다라는 것을 한 큐에 날려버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스님이 내리고 싶습니다. 자, 내릴게요. 음, 금방 내리네요. 음. 자, 그러면 여러분 몇 번? 사 번 한번 보세요. 사 번을 보시면 defrost 있죠? 이 frost라는 것이 frost라는 것은 바로 이 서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defrost라는 것은 이거 날려버리는 거예요. 해체, 서리, 얼음, 언 것을 없애다. 그래서 이게 해동하다가 되고요. 아, devitalize, vitalize라는 것은 활력을 주단데 이걸 없애버리는 거니까 생명을 빼앗다, 에? 약화시키다가 바로 devitalize가 됩니다.
Decaffeinate, 이렇게 카페인 아시죠? 이 카페인. 어, 이것을 커피 등에서 카페인을 제거하다가 바로 decaffeinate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접두 de만 해도 참 공부할 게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렇죠? 또 말씀드렸던 아까 de에는 뭐다? 파괴가, 차 파괴의 접두 de다. 대표적인 파괴 동사는 destroy예요. 파괴하다. 또 거기 꼭 같이 알아두셔야 되는 것이 demolish하고 devastate인데요. demolish에서 엠오엘이라는 건요. 엠오엘 이거는요. 어, grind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grind는요. 어떤 의미냐면 갈다, 빻다, 찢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친구한테 야, 너 어금니가 영어로 뭐야? 그러면 친구가 몰라 임마. 그러면 맞았어. 이래야 돼요. 왜냐면은 이 molar 이게 바로 어금니거든요. 어금니는 어떤 역할에? grind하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어, 음식물을 갈고 빻고 찢는 그런 이빨이 molar거든요. 오케이? 자, 쉽죠? 그러니까 demolish라는 것은 갈고 빻고 찢듯이 완전히 파괴하다. 헐, 건물 같은 거 헐다. 또 제도 등을 폐지하다가 demolish입니다. destroy 굉장히 딱딱한 문어체적 표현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이 devastate, 이 브이에이 보세요. 이 브이에이라는 건요. 브이에이라는 것은 비우는 거예요. 그래서 vacant가 되면 무슨 뜻? 이 비어있는 이란 뜻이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완전히 파괴해서 그곳을 완전 비워버리게 하는 거죠. 막 나무도 있고 사람도 살고 우물도 있고 또 집도 있고 이런 걸 완전히 황폐, 비워버리는 거라. 그러니까 이 국토를 황폐시키다, 철저하게 파괴하다, 이게 바로 devastate입니다. 그래서 파괴 삼 종 세트입니다. 어? 어, 이런 거는 좀, 어? 좀 많이 쓰이지 말아야 되는데 말입니다. 에? 음. 아니, 쓸데없는 건 또 없애야 되죠. 쓸, 쓸데없는 거는 저 파괴해야 됩니다. 오케이? 어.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이게 또 안 먹히, 그래서 뭐, 이게 빨강, 이게요. 어, 이제, 이게, 어, 이게, 이, 이제 지워지네요. 이게 잠깐, 얘, 얘도 더위 먹나 봅니다. 얘도 더위 먹었습니다, 지금. 에? 기계도 덥다고 난리 치네요. 이제 말이에요. 이 귀뚜라미 소리도 좀 울, 울, 좀, 에? 귀뚜라미도 바깥에 우는데 이 더위, 늦더위 먹어가지고 말입니다. 에? 자, face. 이건 얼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관을 더럽히다, 손상시키다. 이 또 이게 면이 또 얼굴 면자 아닙니까? 참 재밌죠? 체면을 잃게 하다. 우리가 이제 또 그 컴퓨터에 delete 키가 있어요. 그렇죠? delete 말 그대로 삭제하다, 지우다. 이것도 파괴죠, 일종의. 그러니까 deviate, 브이아이라는 것이 길을 뜻합니다. 길. 예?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viaduct라는 걸 배워요. 이게 이끌다거든요. 길과 길을 이끄는 육교를 우리가 viaduct라고 한다는 걸 배워요.
에, 또 이제 via라는 것이 어떤 길을 경유하여, 브이아이가 브이아이가 길, 길이란 뜻인데 디이가 아까 away off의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길을 벗어나게 하다, 벗어나다, 일탈하다, 어, 빗나가다, 어, 이런 것이 바로 또 deviate가 됩니다. 여러분, 접두어 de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많이 여러분 이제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가 어원을 배우는 목적은 남들하고 말씀드려서 똑같이 대충 공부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하나의 큰 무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 선생님 믿고 좀 지루하고 힘들더라도 끝까지 따라와 주십시오. 곧 영광된 여러분들의 미래가 아, 이리 와 하고 기다립니다. 자, 여태까지 에, 이재훈 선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에, 꼭 성공합시다. 자, 화이삼 안녕. 안 꺼지죠? 안녕.